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50대 이후에 어떻게 현실적으로 돈을 벌 수 있는지 조금 더 생활 속에서 와닿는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. 사실 50대쯤 되면 은퇴를 준비하는 분들도 있고 자녀 교육비와 생활비 때문에 여전히 치열하게 일하시는 분들도 많죠. 그런데 중요한 건 이제는 체력도 예전 같지 않고 사회에서 원하는 역할도 조금 달라지기 때문에 돈 버는 방법도 현실적으로 접근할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. 먼저 첫 번째는 경험과 경력을 활용하는 방법이에요. 50대라면 최소 2030년 이상 사회생활을 하셨을 텐데 이건 젊은 세대가 절대 따라올 수 없는 자산입니다. 예를 들어 회사에서 쌓은 노하우, 특정 업종에서의 전문성, 이걸 교육이나 컨설팅, 강의로 풀어낼 수 있습니다. 온라인으로 지식 콘텐츠를 판매하거나 실제로 강사 활동을 해도 되고요. 요즘은 줌 강의, 온라인 클래스 플랫폼도 많기 때문에 물리적으로 힘들지 않고도 돈을 벌 수 있는 기회가 있습니다. 두 번째는 투잡이나 사이드 잡을 통한 추가 수입이에요. 50대라고 해서 새로운 도전을 못하는 건 아닙니다. 다만 무리해서 큰 사업을 하기보다는 작은 단위로 시작하는 게 좋아요. 예를 들어 온라인 쇼핑몰, 중고거래, 블로그나 유튜브 같은 1인 미디어 활동이 있죠. 사실 이건 젊은 층만 하는 게 아니라 50대 이후 분들에게도 충분히 기회가 있습니다. 다만 중요한 건 본인이 잘 아는 분야, 흥미 있는 분야를 선택해야 오래 지속할 수 있다는 겁니다. 세 번째는 자산을 활용하는 방법이에요. 이건 꼭 부동산 투자만 말하는 게 아닙니다. 가지고 있는 자산을 단순히 묵혀두는 게 아니라 어떻게 하면 안정적으로 수익을 낼 수 있을지 고민해야 합니다. 예를 들어 주택연금 같은 제도를 활용하거나 작은 임대, 사업 또는 금융상품을 활용한 안정적인 수익 구조를 만들어 놓는 게 필요합니다. 50대 이후에는 모험적인 투자보다는 꾸준히 들어오는 현금 흐름을 만드는 게 핵심이에요. 네 번째는 취미와 특기를 돈으로 연결하는 방법입니다. 요즘은 덕업일치라고 해서 내가 좋아하는 걸로 돈을 버는 사례가 많아요. 예를 들어 사진 찍는 걸 좋아한다면 사진 강좌를 하거나 온라인에 사진을 판매할 수도 있고요. 요리를 좋아한다면 소규모 쿠킹 클래스도 열 수 있죠. 글쓰기를 좋아한다면 전자책을 출간하거나 블로그 수익화를 시도할 수도 있습니다. 이렇게 좋아하는 걸 돈과 연결하면 덜 지치고 오래 할 수 있습니다. 다섯 번째는 네트워크를 활용하는 것이에요. 50대 이후는 인맥이 굉장히 중요한 자산이 됩니다. 같이 일해온 동료, 지인, 사회적 관계망을 통해 새로운 기회를 찾을 수 있습니다. 나 혼자서 무언가를 만들려고 하면 힘들지만 이미 경험 많은 사람들과 협력하면 훨씬 빠르고 안전하게 돈 버는 구조를 만들 수 있죠. 정리하자면 50대 이후 돈 버는 방법은 무리해서 큰 돈을 벌려는 게 아니라 본인이 가진 경험, 자산, 그리고 네트워크를 활용해서 현실적으로 꾸준히 안정적으로 수익을 만드는 겁니다. 체력은 줄어들지만 지혜와 경험은 오히려 더 커지기 때문에 이걸 잘 활용하면 충분히 새로운 기회를 만들 수 있습니다. 결국 중요한 건 내가 지금 가진 걸 어떻게 돈으로 연결할 것인가, 그리고 리스크를 최소화하면서 꾸준히 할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인가, 이 두 가지예요.
이걸 잘 고민해서 실천하시면 50대 이후에도 안정적으로 돈을 벌고 여유 있는 삶을 누릴 수 있을 겁니다.